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성들이 매력을 느끼는 삼십 대 남자의 비밀. 솔직히 말해서 이십 대 때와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에요. 더 이상 어린 패기로만은 안 되거든요. 그럼 도대체 뭐가 달라야 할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따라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 내적 성숙함이 묻어나는 대화법. 삼십 대 남자의 가장 큰 무기는 뭘까요? 바로 깊이 있는 대화입니다. 유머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여성들이 삼십 대 남자에게 기대하는 건 진짜 어른의 모습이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요즘 일이 힘들어요 라고 여성이 말했을 때 이십 대라면 힘내요, 화이팅 이렇게 응답했을 거예요. 하지만 삼십 대는 달라야 합니다. 어떤 부분이 특히 힘드신가요? 혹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경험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상대방의 감정을 읽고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는 겁니다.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최소한 진지하게 들어주려는 자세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대화를 나눠본 여성들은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은 정말 어른이구나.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이게 바로 삼십 대 남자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입니다. 두 번째, 경제적 안정감을 자연스럽게 어필하기. 돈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오히려 역효과죠. 중요한 건 경제적 여유로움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행동들입니다. 데이트할 때 메뉴를 고르는 방식부터 달라야 해요. 뭐 드실래요? 가격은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좋은 메뉴를 추천해주고 계산할 때도 망설임 없이 하는 거죠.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성이 요즘 이 브랜드 가방이 예뻐요 라고 말했을 때 나중에 생일 선물로 사드릴게요 라고 바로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점이 마음에 드세요? 디자인이 정말 멋지네요. 이렇게 관심을 보이면서 대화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특별한 날에 그 가방을 선물한다면 여성은 이 사람은 내 말을 정말 잘 들어주는구나 라고 느끼겠죠. 경제력은 과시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이에요. 세 번째, 진정한 자기관리의 기술. 삼십 대가 되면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됩니다. 하지만 많은 남자들이 잘못 접근해요. 헬스장 가서 근육만 키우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운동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전체적인 밸런스예요. 먼저 피부 관리부터 시작해보세요. 남자가 무슨 피부 관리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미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기본적인 스킨케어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클렌징, 토너, 보습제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향수 사용법도 중요해요. 너무 진하게 뿌리면 역효과거든요. 손목과 목 뒤쪽에 살짝만 뿌리세요. 여성이 가까이 왔을 때 은은하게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옷차림도 달라져야 해요. 이십 대 때처럼 캐주얼한 티셔츠와 청바지만으로는 부족해요. 셔츠와 면바지, 깔끔한 니트 등을 활용해보세요. 색상은 네이비, 그레이, 베이지 같은 무난한 색깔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이즈예요. 본인 체형에 맞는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훨씬 멋있어 보입니다.
네 번째, 감정적 지지를 제공하는 능력. 삼십 대 여성들이 남자에게 원하는 건 단순한 재미가 아니에요. 진짜 의지할 수 있는 파트너를 찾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감정적 지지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진짜 들어주는 것입니다. 여성이 힘든 일을 이야기할 때 해결책을 바로 제시하려고 하지 마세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라고 먼저 공감해 주세요. 그리고 충분히 들어준 다음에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두 번째는 일관성 있는 관심입니다. 좋을 때만 연락하고 바쁘면 연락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신뢰를 잃어버려요. 매일 작은 관심이라도 꾸준히 보여주세요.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날씨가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작은 메시지들이 쌓여서 큰 신뢰가 됩니다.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 다음 달에 여행 가볼까요? 겨울에 스키장 가는 거 어때요? 이런 식으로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여성들은 이런 남자에게 안정감을 느낍니다. 다섯 번째, 독립적인 라이프 스타일 구축. 삼십 대 남자에게 가장 매력적인 건 뭘까요? 자신만의 확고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부모님 집에 살면서 용돈 받는 남자와 자신만의 공간에서 독립적으로 사는 남자. 어떤 쪽이 더 매력적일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하지만 단순히 혼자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집에 여성을 초대했을 때 깔끔하게 정리된 공간, 센스 있는 인테리어, 이런 것들이 있어야 해요. 요리도 할 줄 알면 더욱 좋겠죠? 저녁 해드릴게요 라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다면 여성들은 이 사람은 정말 독립적이구나 라고 느끼겠죠. 그리고 자신만의 취미나 관심사를 가지세요. 독서, 음악, 운동, 요리 등 뭐든 좋으니까 깊이 있게 파보세요. 여성들은 열정적으로 무언가에 몰두하는 남자를 매력적으로 봅니다. 여섯 번째, 소셜 스킬과 인맥 관리. 삼십 대가 되면 인간관계도 달라져야 해요. 이십 대 때처럼 술 마시고 놀기만 하는 친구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대신 서로 발전시켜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여성과 데이트할 때도 이런 인맥들이 도움이 됩니다. 제 친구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요? 지인이 전시회를 열고 있어서 같이 보러 갈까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성의 친구들과도 잘 지내세요. 여성들은 친구들의 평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라는 말을 들으면 그 관계는 훨씬 안정적이 됩니다. 친구들 앞에서 여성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연스럽게 호감도가 올라갈 거예요. 일곱 번째, 진정한 자신감 기르기. 삼십 대 남자의 자신감은 이십 대와 달라야 해요. 이십 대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도 매력적일 수 있었죠. 하지만 삼십 대는 실력에서 나오는 자신감이어야 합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를 만드세요. 직업이든 취미든 뭐든 좋으니까 이 분야만큼은 내가 전문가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자신감을 과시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드러나도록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와인에 대해 잘 안다면 이 와인 정말 맛있네요. 어떤 품종인지 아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로 이어가는 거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삼십 대가 되면 실패도 경험의 일부라는 걸 알아야 해요. 여성 앞에서 완벽해 보이려고 하지 마세요. 때로는 자신의 실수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도 매력적이에요. 저도 이 부분은 아직 배우고 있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남자가 더 신뢰감을 줍니다. 여덟 번째, 미래 지향적 사고방식. 삼십 대 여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미래예요. 결혼, 육아, 가정 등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대 남자도 이런 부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해요. 하지만 너무 직접적으로 접근하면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한 가치관을 드러내세요. 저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이들을 좋아해서 나중에 좋은 아빠가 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세요. 조카나 친구 아이들과 잘 노는 모습, 부모님을 챙기는 모습, 이런 것들이 여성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갑니다. 재정 관리도 중요해요. 무분별한 소비보다는 계획적인 저축과 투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이 사람과 함께하면 안정적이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 감정 조절 능력. 삼십 대가 되면 감정 기복이 심한 남자는 매력적이지 않아요. 화를 잘 내거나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에게 푸는 남자. 이런 모습을 보이면 여성들은 멀어집니다. 대신 감정을 잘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운동, 독서, 음악 감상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갈등 상황에서도 냉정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여성과 의견이 다를 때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차근차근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당신 말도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생각은 이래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 여성들은 이 사람은 정말 성숙하구나 라고 느낍니다. 열 번째, 진정성 있는 관심 표현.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에요. 형식적인 관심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세요. 여성의 취미, 관심사, 고민거리까지 모든 걸 진심으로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난번에 말씀하신 그 일은 어떻게 되었나요? 요즘 읽고 계신 책은 재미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전 대화 내용을 기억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 여성들은 이 사람은 나에게 정말 관심이 많구나 라고 느낍니다. 작은 기념일들도 챙겨주세요. 사귄 지 백 일, 첫 만남 기념일 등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언급하면 여성들은 굉장히 감동받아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삼십 대 남자의 매력은 성숙함에서 나옵니다. 경제적 안정감, 감정적 지지, 미래지향적 사고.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진정한 매력이 완성되는 거예요. 겉으로만 꾸미려고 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상대방을 위하고 자신도 성장시켜 나가는 마음가짐. 이것만 있다면 분명히 여성들에게 매력적인 삼십 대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명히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멋진 삼십 대를 응원합니다.